날씨는 건조한데 피부는 당기고 콧물 스킨을 쓰자니 무겁고 칠스킨은 번거롭고 귀찮아. 아, 뭘 쓰지?
뿌리뿌리 알뿌리 뿌리뿌리 알뿌리.
어? 무슨 소리지?
안녕, 난 뿌리뿌리 알뿌리야. 이번에 마몽드랑 콜라보를 했는데 날 한번 써봐. 너 화장대에 갖다 놨다. 그럼 안녕.
어? 어어.
그럼 날 놔줄래?
아! 미안. 안녕. 마몽드 수선화 앰플 토너? 이게 앰플이야 토너야?
알뿌리에 주목한다. 이 알뿌리에 수분과 양분을 꽉 채워 두 계절의 피...
어, 알뿌리야. 너랑 콜라보했다는 마몽드 씨에프다.
알뿌리의 능력이 존경스럽다.
에이, 저게 말이 돼? 진짜 된다고? 저렇게까진 안 될걸?
그럼 나를 한번 쪼개봐.
우와, 진짜네?
못 믿어서 미안. 오늘도 마몽드 수선화 앰플 토너로 산뜻하게 시작합니다. 너무 무겁지도 마냥 가볍지도 않은 촉촉함에 피부가 탱탱해지는 기분입니다. 예민해진 눈가에 아이 젤크림을 듬뿍 올려 수분감을 충전하고 메이크업을 하면 화장도 더 잘 먹더라고요. 예쁘게 화장하고 기분 좋게 밖에 나와보니까 뜨거운 햇살 탓에 조금씩 땀이 나고 황사의 미세먼지로 피부가 건조해지는 것만 같은 기분이 들어요. 하지만 사실 그리 걱정되진 않는답니다. 왜냐하면 제 곁에 알뿌리는 더 이상 없지만 제 피부 속 알뿌리 군단들이 저의 수분을 지켜줄 거거든요. 얘들아, 힘내! 오늘도 하루 종일 촉촉하게 수분감을 유지했네요.
안녕하세요 여러분, 미아입니다. 어떻게 저희 알뿌리 친구와의 에피소드는 재미있게 보셨나요? <laughs> 어, 이번 영상은 마몽드 수선화 라인과 함께 하게 되었는데요. 이 제품은 제가 사용해본 지 한 한 달 정도 됐는데 어, 사실 기초 제품들이랑 콜라보를 할 때 아, 뭔가 제품이 진짜 좋긴 좋은데 제가 영상적으로 이렇게 여러분들께 보여지기가 사실 쉽지 않아서 굉장히 기획 단계나 이런 데서 고민을 많이 하는데요. 이 마몽드 수선화 라인은 제품도 좋았는데 뭐 어떤 제형적인 특성이나 이런 제품이 갖고 있는 특성 자체가 굉장히 좀 독특하기도 하고 어, 너무 공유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거예요, 여러분들하고. 그래서 같이 하게 되었고요. 기존에 제가 영상들에서 그런 콧물 스킨이라든지 뭔가 칠 스킨이 굉장히 좋아하고 있다라고 말을 했는데 요즘에 사실 너무 더워서 <laughs> 뭘 바르기도 귀찮거니와 막상 바르면 조금 뭔가 모자란 느낌? 아, 속이 건조하긴 한데 바르긴 덥고 이랬거든요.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정말 신기하게도 착, 착 샥! 오? <laughs> 엄청 신기하게 이렇게 뭔가 젤? 약간 에센스 이런 느낌이지만 어? 토너? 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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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너무 신기한 거예요. 제형이 되게 그런 반전이 있었고 어, 제품 자체도 정말 저 같은 수분 부족형 지성한테 완전 추천하는 타입. 이게 엄청 산뜻한 그런 토너는 아니지만 분명히 촉촉하지만 그런 촉촉한 제형에 비해서는 마무리감이 엄청 산뜻한 거예요. 그래갖고 막 칠 스킨까지 막 삼 스킨, 사 스킨까지 할 필요 없이 그냥 딱 한 번만 발라도 되는. 제가 평소에 토너를 안 아끼는 타입이거든요. 그래서 토너를 엄청 많이 쓰는데 얘는 제가 많이 썼다고 생각을 했는데도 이거밖에 안 줄었어요. 어쨌든 이 라인 전체적으로 그런 마무리감이랄까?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로션도 산뜻하고 크림도 산뜻하고 젤 크림도 더 산뜻하고, 이게 아무래도 토너가 앰플적 특성을 갖고 있다 보니까 특이하게 에센스가 없고 바로 로션이고, 그리고 요 수분크림 같은 경우에도 어, 촉촉하긴 한데 그렇다고 너무 무겁지도 마냥 산뜻하지만도 않은 정말 딱 적절한 느낌의 <laughs> 어, 그런 수분크림이어서 좋았는데요. 개인적으로는 이 아이 젤 크림이 완전 대박이었어요. 이게 제가 사실 아이크림을 가끔 쓰기는 하는데 무겁고 좀 그런 느낌이 싫어서 안 쓸 때도 많거든요. 얘는 그런 일반적인 아이크림을 상상하시면 안 되고요. 요즘에 팩 중에서 왜 그 겔 패치 있잖아요. 약간 반투명하게 비치는 그런 하이드로겔 패치 같은 느낌이에요. 그래갖고 약간 도톰하게 얹으면 그런 팩을 하는 기분이 들고 쿨링감이 있어가지고 너무 시원한데 무겁지 않아서 이제 막 가끔은 왜 좀 너무 과영양된 아이크림을 바르면 여기 이렇게 뭐 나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 근데 그런 게 없이 정말 산뜻하게 착 뭔가 아, 나의 눈가가 힐링되고 있어. 약간 이런 느낌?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. 어. 그리고 또 좋았던 게 이 라인이 그렇게 막 무겁지가 않고 정말 수분적인 기능을 하는 제품이다 보니까 화장이 밀리지 않아서 좋았습니다. <laughs> 네, 이렇게 오늘 마몽드 수선화 라인과 함께한 저희 콘텐츠 재미있으셨나요? 어, 여러분들께 재미도 드렸고 또 도움도 드렸길 바라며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는 더 재미있고 더 새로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요. 아! 가시기 전에 구독하기, 좋아요 버튼 잊지 마시고요. 우리 또 만나요. <laughs> 안녕!
응, 그래.
이거 뭐 위에서 보는 게 더 낫지 않아? 우와! 쩐다. 핵신기. 우와.